안녕하세요, 나라요. 오늘은 제가 제품 비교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그동안 메이크업 할 때 사용했던 마스카라 사 종을 가져왔는데요. 사실 저도 평소에 쓰는 손이 자주 가는 그런 마스카라만 쓰다 보니까 뭐 컬링력이나 뭐 번짐 같은 거 뭐 어느 것들이 더 좋은지 좀 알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같이 비교를 하면서 어떤 제품이 가장 제품력이 좋은지, 컬링력이랑 유지가 더 잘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보러 가시죠. Go go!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미샤의 포디 마스카라입니다. 제가 이렇게 발라봤는데요. 사실 이게 포디 마스카라다 보니까 좀 이렇게 지그재그로 볼륨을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면은 이렇게 눈을 탁 떴을 때 길어지는 것도 길어지는 건데 여기는 좀 되게 중간중간 비어 보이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했을 때. 근데 여기는 좀 균일하게 그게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좀 자주 쓰는 마스카라예요. 내 눈 화장이 좀 연하거나 근데 눈 좀 선명해 보이고 싶다, 그럴 때 포디 마스카라가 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래서 확실히 이 볼륨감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떴을 때도 이쪽은 약간 휑한데 사실 엄청 길어지진 않거든요, 이게. 근데 촘촘하게 채워주다 보니까 길이도 좀 길어 보이는? 실제로 그렇게 길어 보이진 않아요. 아예 그 섬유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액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길이 자체는 많이 안 길어져도 풍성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다. 이게 뭉침이 진짜 없어요. 좀 깔끔하게 발린다 그래야 되나? 눈화장 연하게 하면서 눈매는 탁하게 보여주고 싶으면 이 마스카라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제품은 제가 정말 많이 보여드렸던 롬앤 한올 픽스 마스카라입니다. 바로 얘도 볼륨 앤 컬인데요. 아까 포디 마스카라처럼 얘도 볼륨을 좀 살려주는 그런 마스카라예요. 이렇게 발라봤습니다. 혹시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? 저는 바르자마자 바로 좀 느꼈거든요. 확실히 이 한올 마스카라가 그 한 올 한 올을 좀 더 잘 살려주는 건 맞아요. 근데 볼륨 자체는 아까보다 좀 많이 줄어들었죠. 그래서 숱이 보면은 아까보다 확실히 숱이 좀 적어 보입니다. 오히려 제 지금 맹 눈이랑 그렇게 숱 자체는 차이가 많이 없어 보여요. 이렇게 이렇게. 얘도 섬유 자체가 없는 액체이기 때문에 길어지진 않습니다. 다만 얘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한 올 한 올 얇게 얇게 된다는 거. 포디도 되게 뭉침이 적은 편인데도 이 친구가 좀 더 뭉침이 없습니다. 거의 원래 제 결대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. 근데 볼륨은 아까보다 확실히 좀 적다는 게 느껴집니다. 세 번째는 페리페라의 잉크 블랙 마스카라입니다. 이 친구는 이제 쨍하고 눈을 좀 진하게 만들고 싶을 때 쓰는 그런 롱앤컬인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발라봤는데요. 확실히 차이가 엄청 느껴지지 않나요? 저 지금 <laughs> 약간 이렇게 전후 메이크업 하는 그런 반반 메이크업 있죠? <laughs> 약간 그런 거를 한 느낌인데 확실히 롱이라서 그런지 길이는 진짜 많이 길어져요. 그쵸? 이렇게 봤을 때도 제가 평소에 그 찐한 그런 메이크업 할 때 얘를 쓴다고 했잖아요. 그만큼 눈이 확실히 좀 진해진 게 보이죠? <laughs> 그리고 이거 단점이 얘가 이제 안에를 열어보면은, 열어서 보면은 솔 끝에 자잘자잘자잘자잘한 그런 섬유들이 있죠. 얘로 인해서 우리 속눈썹 길어지는 거거든요. 약간 연장해주듯이. 근데 보시면 섬유는 되게 되게 조금 있고 액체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그 섬유들로 인해서 길어지긴 하지만 이 액체 때문에 확실히 그 볼륨감도 살아있는 느낌이 든다. 언더도 보시면 엄청 길어졌죠? 제 원래 언더는 보이지도 <laughs> 않는데 언더 바르니까 언더가 되게 되게 길어졌어요. 그래서 언더가 이렇게 이렇게 길어질 수 있다는 거. 다만 단점은 얘는 바르고 약간 이 상태로 좀 말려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은 막 아래 묻고 위에 묻고 지금 여기도 약간 묻어가지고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. 마지막 제품은 데이지크 무드업 롱앤컬 마스카라 이 번 초코 브라운 컬러입니다. 사실 이제 데이지크는 너무나 색감 맛집으로 알려져 있잖아요. 데이지크 그런 섀도우 팔레트를 쓸 때 깔맞춤 느낌으로 사용을 또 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얘도 또 좋아하는 게 요 색깔 자체가 굉장히 초코초코초코 하면서 부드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거든요. 같은 갈색 마스카라 중에서도 얘가 되게 좀 부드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데이지크의 그런 특유의 부들부들 부드러운 밀크밀크한 그런 섀도우를 쓸 때 같이 쓰는 그런 데이지크 마스카라입니다. 이제 촬영, 촬영용 자세면 약간 현실은? <laughs> 이게 약간 현실이지. <laughs> 이쪽에 데이지크 마스카라를 발랐는데 확실히 길이는 진짜 많이 길어지죠. 길이 자체는 아까 세 번째로 보여드렸던 페리페라 마스카라보다 훨씬 길어요. 아주 한, 한 이 밀리미터? 영 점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더 긴 것 같아요. 근데 볼륨 자체가 아까보다 확실히 없죠. 숱 자체가 좀 되게 적어 보여요. 뭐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여리여리하면서 올이 좀 살아있잖아요. 그래서 그 데이지크가 갖고 있는 그런 좀 고유의 여리여리함과 잘 맞는 그런 마스카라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 마스카라 액을 봐도 아까랑 되게 다른 게 섬유가 좀 더 좀 더 길거든요. 그래서 길이 자체를 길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섬유가 아까보다 조금씩 길어서 확실히 길이감이 더 표현이 잘 되면서 액 자체는 되게 적게 묻어있죠. 그래서 볼륨은 확실히 아까보다 덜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게 바로 비밀이었어요, 여러분들. 어쩐지 제가 좀 여리여리한 메이크업을 할 때 얘가 되게 당기더라고요. 약간 속눈썹 붙인 듯이 길이는 길어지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좀 여리여리하게 길게 연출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뭉친 정도도 페리페라보다 훨씬 덜 뭉치는 것 같아요. 좀 깔끔하게 발리는 느낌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속눈썹을 잡아주기엔 조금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번짐이랑 묻어남 정도 테스트를 해볼 건데 보여드린 이 네 가지 마스카라 모두 워터프루프가 이름에 붙어서 나온 건 아니에요. 근데 요즘 제품들이 다 좀 제품력이 높게 나오다 보니까 생활 방수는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던 순서대로 발라서 왔습니다. 그럼 먼저 번짐, 묻어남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. 바로 요 포디 마스카라 첫 번째부터 문질문질 해볼게요. 그러면 문질러 보겠습니다. 어, 어, 좀 은근 많이 묻어나네요. 그리고 보시면은 얘가 지울 때도 되게 특이한데 좀 이렇게 때처럼, 때라고 하는 게 좀 그런데 뭐라 그래야 되지? 지들끼리 그 가루를 되게 뭉쳐요. 지울 때도 이렇게 지워지거든요. 그래서 뭉쳤을 때 보면은 좀 가죽이 갈라진 것 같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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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집니다. 그리고 확실히 요 미샤께 액체 자체가 많다 보니까 묻어남이나 번짐 같은 게 좀 있는 편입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롬앤을 보여드릴게요. 바로 요, 요 친구인데요. 롬앤은 묻어나긴 좀 묻어나거든요. 근데 번짐이랑 묻어남이 둘 다 거의 없습니다. 이 정도면은. 눈 속눈썹에 바를 때는 이보다 한 요만큼 쓰는 거거든요. 요 정도? 거의 조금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펴서 발랐을 때 아예 안 묻어나거나 아예 안 번지는 마스카라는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이게 첫 번째, 이게 이제 첫 번째 보여드렸던 미샤고 얘가 이제 두 번째 보여드렸던 롬앤인데 확실히 차이가 나죠. 묻어남이나 번짐 자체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다음! 세 번째 페리페라 마스카라입니다. 이제 이 친구인데요. 사실 이 롱 친구들은 섬유 자체가 있다 보니까 사실 번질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. 그래도 한번 기대를 가지고 해볼게요. 오, 오, 어? 지금 제 손에 느껴지는 느낌은 되게 많이 얘가 없어지거든요. 근데 묻어남은 한 세 번째 정도? 포디 마스카라보다는 덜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세 번째거든요. 번짐은 거의 없습니다. 거의 그대로 달라붙어 있어요. 달라붙어 있는 상태로 약간의 액체만 조금 조금 나간 느낌이죠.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데이지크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 해보겠습니다. 어? 뭐야? 얘 안 번지는데?
오, <laughs> 때 아닙니다. <laughs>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 어제 욕조에서 스파하고 때 밀고 온 여자예요. 어, 진짜 없죠? 완전 묻어남이나 번짐 같은 것도 없고, 아, 묻어남은 살짝 있네요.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? 새끼손가락이 묻은 정도만큼 있고요. 사실 이 롱래쉬 제품 중에 이 정도 묻어나는 건 진짜 조금 묻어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양쪽에 바른 것도 요 데이지크 친구인데 거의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완전 고정돼가지고 손에 묻어나는 게 없어요. 제가 이거를 거의 데이지크 섀도우 쓸 때밖에 안 써가지고 그렇게 자주 찾던, 진짜 한 네 번째, 세 번째로 찾던 그런 마스카라였는데 <laughs> 지금 이번에 비교하면서 빛을 발한 것 같아서 약간, 약간 신납니다. 이거 묻어남이 이렇게 없을 줄 몰랐어요, 솔직히. 응. 얘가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발라서 사실 시간이 별로 차이가 없어도 얘가 제일 많이 묻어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도 이 정도라는 거. 짜잔! 그럼 이 상태에서 저희가 지워짐 그리고 유지가 얼마나 될 수 있는지, 사실 저희가 땀이나 그리고 눈물이나 아니면 막 물을 맞는다거나 이럴 때 좀 지워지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물티슈를 준비했습니다. 한번 이렇게 쓱쓱 하고 지워볼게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. 혹시 섞일 수가 있어서 최대한 가로로 문질러 볼게요. 사실 지금 저는 결과가 잘 안 보이거든요. 그 같은 힘을 주고 내 컬러를 지우고 있습니다. 볼까요? 짜잔! 어, <laughs> 어디 갔죠? <laughs> 어디 갔죠 이거? 이상하다. 어? 매직! 하고 빡빡 한번 문질러 볼게요. 나머지는 되게 잘 달라붙어 있거든요. 어, 이렇게까지 지워질 줄 몰랐는데? 근데 이런 마스카라인 경우일 수도 있어요. 이제 마스카라 제품 중에서도 이런 립앤아이를 쓰지 않고도 미온수로도만 지울 수 있는 그런 마스카라가 있거든요. 그런 마스카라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지워짐 테스트를 해봤는데 거의 안 지워지는 것 같아서 어... 평소에 잘 쓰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하하! 오늘 제가 평소에 가장 많이 쓰는 마스카라 사 종을 이렇게 비교해본 결과 순위를 한번 제가 매겨봤는데요. 바로 컬링력 일 위는 미샤 포디 마스카라입니다. 이 친구가 사실 나머지 친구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그 뷰러의 선 같은 것도 살려주면서 볼륨이 가장 많이 가득 찼거든요. 아, 약간 지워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친구가 가장 그런 컬링 표현을 잘해줬다 일 것 같고요. 두 번째, 얼마나 좀 잘 길어지고 얼마나 좀 풍성하게 연출이 되느냐, 바로 이 페리페라였습니다. 사실 이 친구가 길이 자체는 데이지크보다 살짝 짧거든요. 진짜 한 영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? 이 친구가 길이뿐만 아니라 볼륨까지 같이 살려줘서 눈을 진하게 풍성하게 연출하고 싶으면 이 친구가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뭉침 같은 것도 순위를 매겨볼까 했는데 이 네 제품 다 제가 평소에 쓰는 거라 했잖아요. 근데 제가 뭉치는 마스카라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사실 뭉치려면은 다른 방법으로 좀 표현을 하지 마스카라 자체가 뭉치는 걸 좀 선호하진 않아서 이 네 개 다 뭉치는 마스카라는 아니었습니다. 그다음 마지막, 유지력.
데이지크 이제 제가 요번에 신봤다를 이제 하게 된 데이지크 마스카라입니다. 사실 이 친구가 가장 그대로 남아있고 나머지는 살짝 옆으로 옆으로 좀 묻어남이 있는 반면에 얘는 거의 없었거든요. 그리고 고정력도 너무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이 친구가 일 위일 것 같습니다. 종합도 일 위! 이렇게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마스카라 사 종 비교를 해봤는데요. 저도 평소에 이렇게 하나하나 비교해본 적이 없어서 어떤 제품이 가장 좋은지 이런 걸 좀 몰랐는데 이번에 비교를 하면서 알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마스카라에 대한 고민이나 좀 아니면 어, 나에게 맞는 그런 마스카라를 찾고 싶다 하는데 마스카라를 사실 비교하는 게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하, 고민이 되실 때 이 영상 보면서 같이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콘텐츠가 있거나 아니면 또 신상이 나온다면 후다닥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안녕!